우리들 침실 천장 한번 봐주시겠어요? 대부분 직부등으로 푸리딩딩 하얀 불조명 쓰고 계시지 않으신가요? 저도 사실 그랬습니다. 집은 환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무조건 가장 밝은 빛의 직부등으로 눈 시렵도록 하얀 주광색의 조명 사용했었어요. 오늘은 저희 부부 침실을 인테리어의 꽃이자 인테리어의 완성인 조명 교체로 분위기를 바꿔보았어요. 와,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떻게 교체했는지 그럼 그 과정 소개해드려 볼게요. 저는 침실에서 휴식뿐 아니라 책상에서 일을 하기도 해요. 그래서 천장의 기본 조명을 펜던트 조명으로 바꿔주되 침실 메인 조명이기 때문에 전구 오 등 이상 들어가는 조명으로 교체하기로 결정했어요. 그리고 침대 옆에 무드등은 플로어 조명을 놓기로 했어요. 플로어 조명은 조명을 올려놓을 가구가 필요 없이 단독으로도 충분히 인테리어 효과가 엄청나기 때문에 추천드려요. 테이블 옆에는 그 전부터 너무 예뻐서 봐뒀던 벽 조명을 달기로 했어요. 택배가 진짜 슝 하고 그 다음날 바로 온 거 있죠. 조명이라 택배 오면서 파손되지 않을까 걱정스러웠는데 너무 안전하게 왔어요. 조립도 여덟 살 초등학생도 레고 맞추듯 아주 쉬워서 재밌게 조립했어요. 사실 조립할 것도 크게 없었어요. 플로어 조명은 기둥을 하나씩 연결해주고 전등갓 안에 전구 브라켓을 조립한 후 전구를 돌려 껴주고 전등 갓을 얹은 후 메탈볼을 잘 체결해주면 됩니다.
입에는 생크림 묻히고. 됐다.
펜던트 조명은 내부의 전구를 잘 돌려 끼워주고 두 케이스를 잘 덮어준 후 기둥을 연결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는데 설명서를 보지 않고도 바로 조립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했어요. 벽등은 조립할 게 없었어요. 이제 기존 등을 탈거해줄 차례예요. 직부등의 네 귀퉁이에 있는 피스를 풀어 잘 탈거해줬습니다. 이제 드디어 펜던트 등을 설치할 차례입니다. 브라켓을 천장에 피스로 박아 고정시켜줍니다. 후렌치 홀에 전등 본체 전선을 통과시켜줍니다. 전선을 연결해줄 차례인데요. 커넥터를 꾹 누르면 입구가 열려요. 그때 전선을 잘 넣어주고 손을 놓아주면 커넥터가 닫히면서 전선이 잘 연결됩니다. 녹색 전선은 접지이니 녹색 전선을 제외한 다른 전선을 각 한 개씩 연결해주시면 되는데요. 병렬 연결이라 전선색 구분 없이 연결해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후렌치 안에 연결된 전선을 잘 넣어주고 후렌치를 올려 양옆 홀에 나사를 돌려 잘 고정해줍니다.
그러면 설치 끝! 전등을 켜봤는데 너무 예쁘죠? 그리고 꽤 밝아서 깜짝 놀랐어요. 메인 등으로 충분합니다. 이 벽등 실물이 더 예뻐요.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딸깍딸깍 전등 on off를 하는 것도 빈티지스럽고 재밌어요. 관절도 이렇게 움직여요. 여기에 하나 더. 벽등은 테이블 쪽에 있으니 침대 쪽에서도 전등을 쉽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하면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중간 스위치를 달았습니다. 전선을 절단하고 원하는 위치에 스위치를 연결해서 달아주면 돼요. 스위치선, 커넥터, 스위치 모두 온라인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반달 모양의 mid-century modern 스타일의 플로어 조명. 이거 하나만 놓아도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. 저는 크림 컬러의 전등갓을 골랐는데 부드러운 버터크림 컬러가 참 예뻐요. 불을 껐을 땐 크림 컬러, 불을 켜면 달처럼 노란 컬러로 보이는데요. 불을 껐을 때나 켰을 때나 둘 다 참 예뻐요. 우리 귀요미는 다 세팅 끝나고 영상 찍으니 어느새 나타나 저렇게 모델을 하시겠다며 자리를 잡습니다. 메인 등을 끄면 또 이렇게 분위기 있는 테이블이 완성돼요. 일반 콘크리트 네모 아파트의 침실입니다. 나름 예쁘게 꾸민다고 꾸며놓았었는데 조명 때문에 늘 안타까웠어요. 침실 조명부터 바꾼다 했는데 이제야 실행을 했어요. 결과는 대만족입니다. 조명이 정말 인테리어의 완성이더군요. 지금도 침실에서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데 이 분위기 너무 좋은걸요. 천장 메인 등을 교체하기 어려우시다면 무드등부터 시작해보세요. 메인 등을 off하고 무드등으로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